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량용 무선 카플레이 시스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540개의 리뷰와 4.2점의 평점을 받은 가성비 최강 제품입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안드로이드 시스템이라 앱 설치가 완전히 자유롭다는 거예요. 유튜브, 넷플릭스, 디즈니 플러스까지 모든 스트리밍 앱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최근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스트리밍 앱이 막혔다는 점을 생각하면 더욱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를 모두 지원하고 설치는 USB 케이블 연결 한 번이면 끝나요. 2GB RAM과 32GB 저장 공간으로 앱 실행과 저장 공간도 넉넉합니다. 와이파이 핫스팟만 연결하면 어디서든 인터넷 사용이 가능해요. 티앱이나 카카오내비 같은 내비게이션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구매자들의 후기를 보면 아이오닉5나 EV6 같은 최신 차량에서도 문제없이 작동된다고 합니다. 기본 화면은 순정 내비 위에 떠서 쉽게 전환이 가능하고 Alt tab처럼 빠르게 바꿀 수 있어요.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긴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훌륭한 성능입니다. 현대 기아 차량에서는 카플레이로 인식되어 내비 프로젝션 설정에서 전체 화면 모드로 확장도 가능해요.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한글 키보드만 추가로 설치하면 됩니다. 몇 가지 유용한 팁을 알려드리면 핫스팟은 2.4GHz로 설정하셔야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카플레이 자동 연결을 해제하면 앱 사용이 더 편리해질 거예요. 배터리 소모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차량용 고속 충전기를 추천드립니다. 유튜브는 720 정도가 적당하고 1080는 조금 버벅일 수 있어요. 발열이 있는 편이라 통풍이 잘 되도록 설치하시면 좋습니다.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성능이면 가성비가 정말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바로 스마트한 차량 생활을 시작하세요. 구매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.